먼저 사탐 문제집은 기초를 위해서는, 과탐에서는 기초를 다지기 위해, 그리고 고득점을 위한 문제집으로는 지난번 국영수 과목별 문제집 추천 영상에서 탐구 과목 문제집도 추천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요. 탐구 과목 역시 수능 특강, 수능 완성만으로는 수능을 완벽하게 대비하기 어렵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어떤 문제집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서점에서 서성거리는 문제집 선택이 막막한 친구들을 위해 오늘은 일 등급 선배들의 추천과 인터넷을 뒤져 찾아낸 탐구 과목 최고의 문제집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먼저 사탐을 준비하는 문과 친구들을 위한 문제집 추천입니다. 이제 막 사탐 공부를 시작했거나 개념 공부가 부족한 친구들이라면 개념을 확실히 다지기 위해 수능 특강과 더불어 마더텅 문제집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할게요. 마더텅 문제집은 검정색과 빨간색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검정색은 단원별로 문제가 수록되어 있고 빨간색은 실제 수능 시험지처럼 기출문제가 한 회씩 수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개념 공부를 확실하게 하고 기출문제에 대한 감을 잡고 싶은 친구들은 마더텅 검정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탐 기초를 튼튼하게 다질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분야별로 문제가 묶여있기 때문에 특정 단원에 약한 친구들에게도 좋아요. 마더텅 빨간색이나 기출문제를 한 회분씩 묶어둔 기출문제집은 어느 정도 개념이 잡힌 친구들에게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과탐을 준비하는 이과 친구들을 위한 문제집 추천입니다. 과탐은 정말 무엇보다도 개념이 중요한 과목인데요. 개념을 다지고 싶은 친구들에게는 완자 문제집을 추천할게요. 완자는 문제보단 개념 정리가 상세하게 잘 되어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 대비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개념 공부를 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비슷한 개념책으로는 오투도 있는데요. 오투는 완자보다 개념 설명이 간략하지만 수록된 문제의 난이도가 낮은 것부터 높은 것까지 골고루 수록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념서와 함께 풀 문제집으로 마더텅 검정색과 자이스토리 추천할게요. 자이스토리 책 역시 마더텅 검정색과 마찬가지로 단원별로 문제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해설도 자세한 편이라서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에게도 좋은 문제집입니다. 고득점을 위한 문제집으로는 자이 프리미엄이 있어요. 자이 프리미엄은 난이도가 높은 킬러 문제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고 구성도 깔끔한 편이에요. 해설집도 자세하기 때문에 과탐 일 등급을 노리는 친구들이라면 탄탄한 개념 공부 후에 도전해볼 만한 문제집입니다. 그럼 오늘 유라가 손품 팔아서 얻은 정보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탐 문제집은 기초를 위해서는 수능특강과 마더텅 검정색 문제집, 실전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는 마더텅 빨간색 문제집을 추천합니다. 과탐에서는 기초를 다지기 위해 완자와 오투, 개념서와 함께 쓰기 좋은 문제집으로는 마더텅 검정색과 자이스토리, 그리고 고득점을 위한 문제집으로는 자이 프리미엄을 추천합니다.